1인 1밥 정도는 해줘야지. 짠. 소스. 간장, 소스, 게살, 튀김, 김, 짠. 방어랑 물회. 접시. 짜잔! 방어 파티! 물회, 방어, 새우튀김. 술은 진빙. 조금만 먹기. 잘 먹겠습니다. 진님, 조금만 먹을게요. 아주 조금만.
카메라한테 허락.
1인 1밥에
이건 그냥 밥이야?
이게 방어 전용 양념밥.
랑 방어 전용 양념밥.
<laughs> 방어 전용 양념밥. 김에 방어에 요거 밥 조금이랑 방어 장양장에 이렇게 해서 척 먹으면 돼.
디테일.
빨리 술 주세요.
와, 빠른 취침이다.
개꿀잠 잘 수 있을 것 같다.
레몬 레이지 가져와야 된다.
아, 맞네. 필수인데 그게. 짠!
야,
고생했어.
와, 맛있노. 잘 탔네.
먹자.
자, 먹어야지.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잘 먹을게. 잘 먹겠습니다, 아버님.
방어장에.
짠 거 먼저 먹어볼게요.
응?
짠하고 해야지.
괜찮아.
먹는 거. 짠.
녹는다, 녹아.
구독자랑 짠.
아.
고소하다. 중간 맛.
음.
이거 먹어봐.
음. 튀김도 너무 맛있는데? 게살튀김이야.
진짜? <clears throat> 몸이 저런 거.
그러니까 그 두 개만 알릴 수 있는데 나는 약간 걔랑 대화할 때 저한테 심술이 나가지고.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Clap, clap,
생일 축하합니다.
Clap, clap.
사랑하는
루돌프. 세정이 이렇게 해줘.
엄마의
옛날에 이렇게 지휘하는 사랑하는 세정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꿀잼. 팝콘.
꺼벙이. 짜잔. 먹어야지. 모닝빵 먼저 먹기. 음. 음. 땅콩. 맛있어. 음. 음.
떡볶이 호빵 먹어보기. 먹어볼게요. 우와, 주황색이다. 한라봉 같다. 짜잔, 오늘의 저녁. 과연. 디디디디 디디디.
뭔가
우와.
좀 비주얼은 좀
약간 진짜 알알이 박혀있네. 새알떡 같은 게 있네. 냄새는 약간 고추장 냄새.
아, 근데
매콤한 호빵 느낌? 그지? 매콤 야채 호빵 같은 맛 난다.
음, 음, 괜찮은데 나는?
맛있다.
음,
이색 호빵인데 완전?
음. 약간 근데 후추 맛이 좀 나네. 카레 맛인지 후추 맛인지.
그래서 더 매콤한 느낌인 것 같아.
음.
나 지금 10분 좀 내려올 거거든. 그래서 또 공략할 수도 있어.
아, 열려있다. 옆으로 열려있다. 우와, 안녕하세요. 너무 예쁘다.
너무 이쁜데요?
우와.
이거 깔고 앉으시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맛있다.
약간 얘가 원래 친구 주인이 있는데 그 주인도 이제 못 키우겠다고 보낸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당이 있고 좀 뛰어놀 수 있고 그래서 제주도에 보낸 거였는데 근데 이제 저희는 일단 집 자체가 아파트처럼 돼 있으니까 내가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없잖아요. 그럼 이 자리가 있고 해가지고 이제 입양을 따로 이제 인도를 하고 있고.
얼마나 마시고 항상 있어.
위스키는 모르겠어요. 너무 세니까 원래도 못 먹는데 위스키는 이게 크게 먹어요.
아, 네.
찍어주려고?
짬뽕 플러스. 오랜만에 해장.
자제하는 법 알겠다.
자제하는 법은 소맥을 마시면 안 돼요.
근데 맛있죠.
죄송합니다, 사장님들. 네.
나는 밀면.
초당계정.
제가 이거를 몇 번 해봤는데 요걸로 말리는 용, 요걸로 좀 말리고 이걸로 여기로 바람이 나와서 요걸로 말리면 돼요. 이렇게 어느 정도 말랐으면 이렇게 빗이 있는 걸로 머리를 조금 정리하면서 말려줄게요. 저는 롱배럴이거든요. 요걸로 여기 보면 이렇게 화살표가 있는데 이쪽 머리 할 때 요렇게 말리고 이쪽 머리 할 때 요렇게 말릴 수 있는 방향 조절이 있더라고. 몰랐는데 그럼 이쪽 머리 하니까 방향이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니까 그냥 저도 잘 못해서 그냥 이렇게 넣으니까 알아서 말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흔들어 제껴주면 알아서 말림. 이렇게. 그래서 아, 머리도? 아. 여기는 안 한대, 여기는 한대. 진짜 이게 왜 사람들이 에어랩 에어랩 하는지 알겠어. 진짜 나 같은 똥손도 이렇게 돼. 와, 진짜. 이제 머리는 이 방향으로 했으니까 이렇게 돌려서 돌렸거든요. 헉, 이거 봐. 이거 봐. 진짜. 진짜 이쁘다. 이 선생님이 만져준 것 같다. 신기해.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얼굴은 그런데 얼굴 빼고 머리만 봐. 안녕. 아, 추워. 짠.
대식가들의 선방.
짠.
있더라.
짠.
약 300m 앞 시속 40km 고속연.
여러분, 저 카메라를 잃어버렸어요. 뒤풀이 가서 술을 많이 먹긴 했는데 술 마시고 숙소 들어오니까 카메라가 없어요. 여튼 그래서 마지막에 노래방을 갔거든요. 근데 거기는 일단 전화를 안 받고요. 노래방이라 밤에 여나 봐요. 노래방 가기 전에 갔던 술빛집에 전화해보려 했는데 오늘 휴무래요. 그래서 일단 희망을 갖고 내일까지 기다려보려고 합니다. 진짜 난 왜 이럴까? 뭐 휴대폰, 지갑 이런 거 안 잃어버린 건 다행이긴 한데 그래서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요. 아, 그건 핑계고 찍긴 찍을 건데 일단 핸드폰으로 찍어보고 내일 저녁에 술집 문 여는 순간부터 바로 전화해서 카메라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술이 문제다, 술이.
짠.
스팸 마요, 떡볶이, 분모자,
신전 떡볶이. 와, 이거 로제 처음 먹어.
음.
신전 로제. 신전 로제. 이제 솔루션 보자. 다 봤지 안 나왔네.
음.
맵다. 와, 로제 맵다.
매워?
어.
뭐지, 새로 나오네? 참. 이걸 다 봤다 이거. 모르겠어.
치즈밥.
다 봤어.
좀만. 밥 먹고 전화해보자.
음. 갑자기?
와, 더 레드.
야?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변함없는 사랑을 보내주시는 고객님.
아, 네, 안녕하세요. 저
그 토요일에 저녁 늦게까지 그 단체로 술 마시러 갔었는데 그 저희 두고 게 좀 있어가지고.
카메라는 혹시 없었나요?
카메라는 없었어요.
아, 없었어요? 알겠습니다.
네.
없던다.
난 아예 기억이 안 나. 택시 때문에 못 찾는다.